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한이 유치원 어린이집 처음 가는 날이에요. 10시까지 가갖고 적응 기간인데 벌써 9시 20분이에요. 준비해야 되는데 시간이 정말 촉박하네요. 빨리빨리 준비하자, 이안아. 이안이 어린이집 가갖고 선생님하고 친구들하고 즐겁게 놀 거예요? 빨리 옷 입고 싶어? 어린이집 갈까? 아, 가야지. 어린이집 가서 선생님하고 안녕하세요 할 거지. 인사해봐. 이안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해봐요. 얼른 준비하고 이안아 고고! 가자. 알았지? 아빠 손잡고 옷 입으러 가자. 가자. 자, 오늘은 1시간만 있다 올 거라서요. 다른 거는 챙기지 않고 그냥 여벌에 기저귀만 챙겨갑니다. 여기 이름 이렇게 최이안이라고 적어놓고 가방에 챙겨서 그래서 갔다 올게요. 이안아 파이팅! 최이안 파이팅! 이안아, 어린이집 가서 선생님한테 안녕하세요 하고 친구들한테 안녕, 우리 신나게 재밌게 놀자 이럴 수 있어? 선생님한테 가서 안녕하세요 인사해야 돼요. 그리고 아빠가 1시간 있다가 이안이 데리러 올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하고 친구들하고 신나고 재밌게 놀고 있어요. 알았죠? 예! 그거 뭐야? 바퀴벌레 새끼도 있네? 가보자. 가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안아, 안녕.
안녕하세요. 이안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할까? 안녕.
지금 엄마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네, 1시간.
안녕하세요.
1시간, 1시간. 네, 얘기하고 가겠습니다. 이안아, 안녕.
안녕하세요. 이안아, 선생님.
아, 네.
이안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안아, 안녕하세요. 아, 우리 이안이. 아, 도망갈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해야지.
엄마는?
어?
엄마는?
아빠 알겠지? 어?
아빠랑 잠깐 가면 잠깐만.
오.
아빠 5분만 있다 가시게.
그럴까?
그치? 얼른 들어와.
들어가자, 이안아. 아빠 가자.
우리 건우 왜 나왔어요?
이안이 따라올 거야, 아빠?
가자, 우리 건우.
응? 아빠 따라와요.
그렇지. 우리 건우 들어가자.
옳지. 아빠 손잡고, 그렇지.
우리 건우 들어가자. 우리 건우, 우리 이안이요.
우리 이안이 신발 벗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안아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우리 이안이 열 체크 한번 하자.
인사. 어? 그렇지.
뛰었나?
아, 아빠 귀 한다고?
우리 체크 삐 한번 하자. 삐 한번 하자.
우리 그냥 귀 삑 할까?
네, 삐 한번 하자. 그러면 아빠 해주세요.
우리 귀 삑 하자.
아빠 해주세요.
이한이 아빠가 줄게. 응, 아빠가 줄게.
6.9.
36.9도. 우와, 이한이 잘했어. 엄마, 아빠. 이한이 신발 벗을까?
옳지.
그렇지.
괜찮아요, 아버님.
안 들어가도 돼요?
1시간 후에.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지금 맡기고 나왔습니다. 아, 마음이 짠하네요. 네. 잘 놀다 올 수 있겠죠? 1시간 뒤에 가는 거니까 가서 또 우리 이한이 1시간 뒤에 만날게요. 아, 1시간이 엄청 빨리 흘렀습니다. 이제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재밌게 잘 놀았겠죠? 금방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모자 주세요. 네, 우리 이한이 모자 주세요.
이한아!
아버님, 이한아 가자. 아빠 오셨잖아. 아빠 오셨잖아.
이한아!
아빠 오셨잖아.
아빠! 아빠!
아빠 오셨잖아.
아빠!
아빠 다녀오셨어요.
아빠 왔다! 아빠 왔지? 아빠 왔지?
조금 슬퍼요.
아, 아빠 왔어. 일로 와.
슬퍼요.
재밌게 잘 놀았어?
괜찮아.
잘 놀았어?
처음에 공룡 가지고 정말 정말 잘 놀았거든요.
예.
그러다가 그래서 아빠 생각이 나는 거지.
아, 그랬어?
근데 그게 정상이에요.
맞아요. 응, 그랬어.
네, 아버님 있잖아요.
아빠 보고 싶었어. 예, 예. 아, <laughs> 이한아, 선생님 좋았지? 재밌었지?
네? 이하나, 원장님이 얘기했지?
내일? 맞죠? 한 시간 있다 오지?
아빠 빨리 오신다고.
그지?
그치?
맞지? 아빠 한 시간에 왔지?
우리 이한이 막 공룡 박사님이에요. 너무 잘해요.
오, 공룡하고 엄청 잘 놀았어요.
네.
많이 울었어요? 한 40분 정도는 안 울고 잘 놀았어요.
네, 잘 놀아요.
아, 그랬어, 이한이.
우리 이한이 신발 좀 찾아줘봐, 원장님.
어?
응?
이한이 어떤 거예요? 이한이 신발 어떤 거예요?
우리 이한이 신발 어떤 걸까?
이한이 신발 어떤 거예요?
우리 이한이 신발.
이한이 거 어떤 거예요? 맞아요, 그거예요, 이한이 거. 맞아요.
우와.
잘했어요. 그거 신어볼까, 아빠랑?
우리 이한이 인사하고.
선생님한테 인사.
자, 배꼽 인사.
배꼽 인사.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슬퍼졌죠.
<laughs> 내일 뵙겠습니다.
응, 알았어.
아빠 손잡고 가자. 응, 아빠 손잡고 가자.
<laughs> 이한이 안녕.
감사합니다. 가자. 네, 인사했어? 빠빠이.
오, 잘했어요.
잘한다.
최고. 우리 이한이 최고.
빠빠이.
문 열어요.
이거, 빠빠이. 빠빠이 했죠? 담임 선생님한테도 이한아 인사했어? 인사 잘했어? 이한이? 선생님한테도 인사 안녕히 계세요 했어? 요거 탈까? 이한아? 우와, 잠깐만 기다려봐. 아빠 손잡고 가요. 그치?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 응. 이한아, 공룡놀이 했어? 네, 해야지. 공룡놀이 했어. 뭐야, 이한아, 거기에? 뭐 있어? 사자인가? 어? 비 오나 봐, 이한아. 비 오나? 붕붕붕붕. 무슨 소리야? 연정호. 우와, 박수! 이한아, 박수! 그렇지! 드드드드드드드드. 우.